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쎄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장 시작부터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지난주 금요일날 여러분들 그나마 이 백이십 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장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줄 것이냐 아니면 들어주지 못할 것이냐, 이 갈림길에서 상당히 좀 중요한 오늘 하루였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방향성은요 위쪽으로 다시 한번 좀 잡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장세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완전한 혼조세입니다. 코스피도 영 점 일오 퍼센트, 코스닥은 일 퍼센트 정도 좀 빠지고 있는데, 자, 최근까지 우리 지수 동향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옆으로 누워있는 듯한 이런 행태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현재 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투심이 오락가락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지수도요 좀 방향성을 결정짓지 못하고 옆으로 누워있는 듯한 이런 모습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 것이죠. 때문에 당장 오늘 장세의 분위기만 보시면 그동안 굉장히 좋았었던 인공지능이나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에서 좀 많은 매도세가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그동안 관심받지 못했었던 뭐 여객이나 운송, 우크라 재건, 그리고 그동안 잘 눌렸었던 로봇 관련된 쪽에 많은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한 혼조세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쎄크 같은 경우에 북미 반도체 기업 N사의 수주 상당한 가능성이 뭐 나와주고 있다. 이러한 분석이 나와줌에 따라서 이런 좀 기대감 때문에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어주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N사가 엔비디아일 가능성도 있다라는 찌라시고 현재는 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최근 한 일주일 정도 많은 좀 수급을 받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쎄크 같은 경우에 상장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좀 오랜 기간 동안 눌렸습니다. 바닥을 다져주고 나서 드디어 고개를 들기 시작했어요. 아마 우리 주주분들께서는요, 이러한 상승 추세가 이어진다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요 포인트를 많이들 궁금해하실 건데, 자, 우리가 좀 기술적인 관점에서 한번 좀 보자고. 여러분들 주봉 캔들로 놓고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우리 무엇보다 가장 중요했던 게 만원 라인대를 돌파를 해주느냐, 요 포인트가 가장 중요했죠. 지난주 금요일까지 여러분들 이 만원선 근처에서 저항에 막혔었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만원선 위쪽으로 올라와 주는지 여부, 이게 가장 중요했습니다. 근거가 뭐냐면 우리 쎄크 같은 경우에 과거부터 저항에 막혔었던 이 박스권 상단부가 바로 만원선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현재는 많은 매물들이 쌓여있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자, 근데 의미 있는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필두로 해가지고 일단은 만원선 위쪽으로 올라와 줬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많은 매물들이 걸려있는 그 다음 구간대가 어디예요? 만 사천오백 원 라인대입니다. 현재 주가 레벨에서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면 만원선 지지를 받는지의 유무가 가장 중요할 수가 있겠고, 지지가 만약에 확인이 된다면 만 사천오백 원 구간대까지 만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사십오 퍼센트 현재는 상방 쪽으로 열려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십일월 십칠일부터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와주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때부터 지금까지의 이 수급 동향을 놓고 봤을 때 맨 처음엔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좀 매도세를 많이 던졌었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가장 최근까지 오늘까지 사 거래일 연속 동안 기관들의 순매수세 붙어주고 있고요. 자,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살짝 좀 오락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건 뭐 우리가 지수에서 보고 오셔도 아시겠지만 코스피건 코스닥이건 외국인들이 살짝 지금 좀 헬렐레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무엇보다 당장 중요한 수급은 외국인들 수급보다 이 기관들의 순매수세가 유지가 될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할 수가 있겠죠. 요 포인트 여러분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앞으로 우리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 지을 수 있는 중요한 거시경제 지표 일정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화요일 바로 내일 저녁 열 시 삼십 분 예정되어 있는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지수입니다. 당장의 시장의 예측치 같은 경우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전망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예측치보다 낮은 값이 발표가 되면요, 우리 시장 다시 한번 환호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반대로 예측치에 부합하거나 높은 값이 발표가 된다면 그만큼 미국의 물가가 오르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시장엔 단기적으로 충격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 정부 셧다운 사태 때문에 발표되지 못했었던 구월달 지표가 발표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다음 달 십이월 달에 있을 추가적인 금리 결정, 이거에 여러분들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십이월 달에 추가적인 금리 인하 가능성은 시장에서 육십칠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지금 현재 전망을 하고 있어요. 많이 올라왔죠? 지난주 금요일 날 이거 몇 퍼센트였냐면 삼십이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말 동안 이런 확률이 거의 두 배 정도 다시 좀, 어, 높아졌다라는 것은 우리 시장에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을 결정지을 수 있는 게 바로 이거다 여러분들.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현재와 같은 장세에선 우리 세크처럼 확실한 개별적인 이슈가 있는 종목들만 지금 현재 가고 있는 장세입니다. 자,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잡주가 아닌데 얘네 뭐 한 칠 퍼센트 빠졌다가 다시 막 칠 퍼센트 반등 나왔다가 이러죠. 아직까지는 이렇듯이 좀 이 변동성이 여러분들 살아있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동성만 잘만 이용하신다면 진짜 진짜 많은 기회를 잡아갈 수 있는 게 지금의 장세거든요. 그래서 연말까지 순환매 투자 전략이 유효한 전략으로 먹힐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로봇이 좋다가 반도체가 좋다가 조선 원전이 좋다가 이차전지 방산 전력기기 뭐 바이오 이렇게 여러분들 가는 테마들은 현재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 테마들만 우리가 잘만 추적하고 잘만 공략하신다면 이 순환매 장세의 특성을 살려서 많은 기회를 잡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께서 이 순환매 장세를 아직까지는 좀 많이 어려워하십니다. 사실 이게 어려운 게 없어요. 한 번 정도 겪으셨던 분들 있죠. 삼 년 전에 코로나 끝났을 때 엄청난 유동성 장세에서 그때 당장 이 순환매 투자 방식이 굉장히 좀 유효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한 삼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주식 투자 경험 삼 년 아래이신 분들, 삼 년 미만이신 분들은요, 살짝 좀 어려워하시는데 한번 겪어보신 삼 년 이상의 분들은 지금 진짜 진짜 많은 돈을 벌어가고 계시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어떻게 이용하는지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떻게 말씀드릴 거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백 번 말씀드리는 것보다 실제로 제가 종목들 매매했던 것들 여러분들 매매일지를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할 거예요. 보시면 제가 이 종목들 어디서 진입했고 어디서 팔고 나왔고가 한눈에 딱 보이실 겁니다. 현재 보시면 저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뭐 대한조선 같은 것들 지금 이 점 사오 퍼센트 손실 구간이긴 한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에스피지나 한라캐스트 같은 애들 이렇게 좀 좋은 수익률을 지금 이제 제가 뽑아주고 있고, 마찬가지로 최근까지 굉장히 좋았었던 전력기기, 일진전기, 대원전선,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요런 부분에서 충분히 손실률을 만회할 수 있는 수익을 지금 현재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 큐리오시스 바닥 잘 잡고 지금 현재 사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자, 요런 종목들 이 순환매 사이클링을 이용하면서 어떻게 잡는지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 매매 일지를 공개를 해봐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분명히 느끼시는 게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본인 매매 일지 공개하는 유튜버는 아마 보신 적 없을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다라는 거고, 우리 쎄크 더 갈 수 있다라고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가자라고 댓글 많이 많이 적어놔 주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서 빠르게 매매일지 같이 한번 보면서 이 순환매 장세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알앤엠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원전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삼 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지금 현재 보유 중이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우진입니다. 우진도 진입했고 팔았고 진입했고 팔았는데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은 보유를 했죠. 왜냐면 이쪽 해당 구간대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고 여기에서 팔고 나온 다음에 재진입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재진입으로 현재 보유 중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이쪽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러분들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여기서 일 차적인 손절이 한번 좀 발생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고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이죠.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소소하게 익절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요만큼 여러분들 먹었어요. 백 퍼센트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고요. 다시 최근에 재진입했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쪽 구간 수익 실현 이후에 최근에 재진입 그리고 다시 한번 팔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서 팔고 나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재진입 그리고 팔고 나와서 또 아래 구간 잘 잡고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